안녕하세요. 리키 주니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 리뷰했는데 진짜 최악의 성능이었죠. 자, 오늘은 이제 이 얼티밋 리부트를 쉽게 구할 수 있었던 이유 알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이 녀석 때문이죠. 트윈 네메시스. 자, 일단 분리를 해주고, 원래 얘는 만화에서는 얼티밋이 아니라 그 제퍼 드라이버였나? 그 뭐더라? 그 있잖아, 그 다크 데스 사이저에 있던 그거 여기 사진 띄어져 있을 텐데, 어쨌든 그거였는데 그거 대신에 이 얼티밋 리부트를 넣었습니다. 뭔가 좀 특이했었죠. 아무래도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를 쉽게 만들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그래도 리부트 드라이버 두 개입니다. 자, 어쨌든 자, 이 트윈 네메시스 성능 봐야 되는데, 먼저 그대 이 베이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레이어는 트윈 네메시스인데 겉보기에는 딱히 뭐 특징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돌아갑니다. 보시면은 돌아가요, 이게. 오, 그러니까 이게 왼쪽이면은 어퍼 모드, 그러니까 상대를 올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스매시 모드, 그냥 내려 찍는 겁니다. 오, 다시 닫아주고, 어디였냐? 디스크는 3 디스크. 얘는 딱히 좋게는 못 봤죠. 그리고 프레임은 이제 히트 프레임인데 여기가 뭐 뾰족하게 되고, 얘도 딱히 많이 쓰였던 것 같진 않네요. 약간 쓰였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조금 쓰였던 것 같은데, 드라이버는 지난 시간에 소개했으니까 패스. 오, 일단 스매시 모드를 해볼게요. 자, 오늘은 어떻게 할까나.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망할 바이키리, 아니 스트라이크 갓 바이키리, 레전드 아크 바하무트, 비트 쿠쿨칸, 그리고 스프리건 레퀴엠 오리지널. 제가 왜 그 레전드 조합을 안 했냐, 제가 순정을 좀 좋아해가지고 그럽니다. 하나만 더 넣을까요? 좀 애매한데. 드레인 파브네까지 6개의 베이 가겠습니다. 자, 장전. 자, 어떤 것부터 할까요? 첫 시작은 그래도 비트 쿠쿨칸 가겠습니다. 일단 잠깐 런처를 좀 바꿔주고, 자, 비트 쿠쿨칸. 자, 갑니다. 슛. 오, 비트 쿠. 오, 뭐야 이거? 지금 개판이었거든요 방금. 진짜. 오, 오! 무승부. 재경기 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슛.
트윈 네메시스가 잘 안 돌아갔는데 다시 해볼게요. 그냥 이게 좀 중간에 걸렸어요. 그냥 이게 좀 어쨌든 오, 지금 둘 다 좀 날뛰는데 비슷해요. 약간 비슷한데, 아, 네메시스가 약간 더 돌았어요. 예, 일단 얘가 이겼고, 그 다음엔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가겠습니다. 오, 세게 부딪혔는데, 오! 뭐죠? 오, 잠깐, 나이트메어를 이렇게 쉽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오, 지금 또 세게 부딪혔는데 그냥 스매시 모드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어라라? 1대1입니다. 슛. 지금 세게 몇 번 부딪혔는데 둘 다 버스트는 안 됐거든요. 얘 나이트메어, 얘는 진짜 버스트가 안 되네. 오, 잠깐만, 나이트메어 약간 흔들리는데요? 오, 버텨야 돼. 과연, 아, 네메시스. 오, 얘 괜찮은데요? 오, 얘 좋은데? 드레인 파브네 가겠습니다. 아, 드레인 파브네 꾸역꾸역 버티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도. 자, 근데 흡수당하죠, 바로 네메시스. 오, 지금 파브네도 약간 흔들리는데 무승부. 다시. 무승부 왜 이리 많이 나죠, 오늘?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오, 버텼어요, 또 파브닐. 흡수하죠? 아, 저 과연 네메시스도 힘 다 빠졌는데. 아, 네메시스가 약간 더 돌았어요. 지금 전승인데요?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 대 트윈 네메시스. 사실 이건 해볼 가치도 없죠, 그냥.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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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나선환?
드라이버는 똑같은데 왜 못 이기니? 자, 역시 드라이버는 똑같은데 지금 다 이겼거든요. 아크바하무트 이길 수 있나? 자, 일단 마지막 스프리건 레킹 남았는데 과연? 어? 다시. 자, 좌회전 어택형이고요. 오! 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바하무트 이길 수 있겠는데요? 오, 과연 인생 베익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라? 너무 허무하게. <laughs> 다시 해볼게요. 아, 되겠습니다. 한 방에 진짜 세네요, 얘가. 이 스태미나도 나쁘지 않고. 아, 지금 바하무트도 약간 힘 빠졌는데, 과연? 그래도 아토믹은 못 이기네요. 역시 진짜 얘는 진짜 최강이네요. 아크바하무트 얘는 진짜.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하지만 비장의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퍼 모드. 아까는 스매시 모드였는데 이번엔 어퍼 모드로 바꿔서 다시 해볼게요. 드레인 파브네 먼저. 자, 붙입니다. 중앙에 파브닌이 있어야 되는데 왜 네메시스가 있죠? 오, 지금 파브닌도 약간 휘청휘청 됐는데, 아, 파브닐이 또 먼저 멈췄네요. 지금 일단 파브닐을 전패고요. 오늘 오랜만에 나오자마자 지금 한 번에 못 이기네. 다음엔 비트 쿠쿨칸 가겠습니다. 뭐죠 방금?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레이어 날이 약간 변한 것 같긴 해요. 이제 여기 노란색이 좀 추가된 것 같은데. 어휴. 다시.
아까처럼 휘밍 돌진 않네요. 제 심 내려간 것 같은데. 오, 와, 쿠쿨칸도 이기네요. 자, 다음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오, 얘 은근 세네요. 약할 줄 알았는데. 이제 또 네메시스 공격 가죠. 스태미나 대결로 가는데요. 이제 나이트메어도 약간 휘청거리는 것 같은데. 아, 또 졌네요. 지금 다 졌습니다, 3개. 다음은 레퀴엠. 오, 레퀴엠 진짜 크게 한 방 먹였는데 딱히 타격은 없는 것 같아요. 과연, 와, 또 졌어요. 자, 과연 이번엔 아크바하무트 이길 수 있을지. 지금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졌었거든요, 스매시 때는. 오, 오. 자, 비슷합니다, 아직은. 자, 아직까진 비슷한데 혹시 모르죠. 오, 과연 지금 스태미나로 가면 바하무트가 얘가 약간 더 돌았던 것 같은데, 얘가 네메시스 진 것 같은데. 일단 한 번 더 갈게요. 슛, 슛. 오, 지금 3대 빵이거든요, 지금. 자, 이번엔 또 버스트를 못 시키면은 끝났습니다. 이거는 바하무트가 이겼어요. 아, 끝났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트윈 네메시스를 대결해봤는데, 일단 어퍼 모드든 스매시 모드든 뭐 딱히 둘이 크게 차이 나는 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 성능은 생각보다 좋았어요, 이게. 물론 원래 드라이버를 껴야 되는데 이 얼티밋을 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레퀴엠까지 뭐 다 꺾은 거 보면은 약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자, 다음 시간에 이제 갓베이 마지막으로 <laughs> 또 여기있습니다. 왜 이리 슬프지? 자, 어쨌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마지막 베이를 들고 오면서 영상 끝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릴리파.